97인 걸 모르는 분들이 많아.
족보 꼬임의 시작.
저는 네, 족보 브레이커.
맞아.
저는 98년생부터 95년생까지 친구가 아주 다양해요.
순간 빠르게 뛰는 내 가끔 난 너를 꿈속에서 만나 아직도 잊지 못해. Oh yeah.
제가 어릴 때 부모님이 저한테 제가 말 아직 잘 못할 때 엉망엉망 할 때 엄마가 저한테 물어봤어요. 너 이름이 뭐냐고. 그래서 <laughs> 제가 이나고.
나경이가 만들어줬어요.
Fly higher to sky. 여기저기 맘이 여기저기 맘이 널 찾아 콩닥콩닥거리는지.
지원이 나가는데 애들 다 여기 저기 맘이 널 찾아 거리는.
야, 오버하지 마.